네 번째는요. 자, 이제 제가 남자 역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둘, 막아요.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일 번하고 똑같이 막아요. 이렇게 막았어요. 중앙에서 이렇게 막았어요. 그 다음에 요번에는 좀 크게, 이제 요거 하나, 둘을 좀 이제 요번에는 삼 번은 좀 작았는데 요번에는 좀 크게 하나, 둘 계속 팔을 쭉 펴세요. 이쪽 팔을. 그 다음에 그러면 여성이 이제 여성 앞, 여성 앞뒤를 이렇게 터주세요. 예. 그리고서는 터준 다음에 이제 손, 그냥 여성이 여성 앞뒤를 터주면 여성은 이렇게 지나가요. 그러면 그냥 나는 그냥 이제 이 손을 그냥 이렇게 저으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삼각형으로 그냥 하시면 돼요. 이거는 조금, 네, 어떤 형태냐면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 번하고 똑같이 했는데 이번에는 여성 뒤로 확 터주세요. 그리고서는 그럼 여성이 내가 이 막는 손을 이제 이렇게 치워요. 이렇게 치워요. 그럼 여성이 이렇게 와서, 어, 이 번 좌우 돌기 스텝을 해서 내 앞으로 와요. 예. 그러면 나는 셋, 넷, 그냥 제일 여기서 삼각형만 하고 있으면 돼요. 다시 한번. 자, 음, 말로는 지금 어 뭐지? 좀 황당하죠? 요번에 막 이렇게, 어, 막고서는 두 번째는 그냥 막은 거를 피해주는 거예요. 막은 걸 치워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막았어요. 그 다음, 그 다음에 하나, 둘, 딱 이게 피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손, 손 막았던 이 오른손을 이제 치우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면 여성이 이렇게 돌아서 내 앞으로 와요. 어. 자, 한번, 예, 예. 한번 구, 어, 한번 구, 구분 동작을 해볼게요. 우리 사장님 처음 하시는 거라 지금 그림이 안 그려질 거예요. 여러분들도 뭔 말인가 싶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자, 맨 처음에 일 번처럼 막으세요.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개 일 번처럼 막았어요. 일 번, 일 번. 이게 다 아시죠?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둘 크게 가. 하나, 둘. 네, 하나, 둘 크게 가. 그 다음에 이제 막은 손을 이렇게 치, 치워서, 그렇게 확 치우면 폼이 안 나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치우세요. 이게 좀 안내하듯이 이렇게 해서 치우세요. 안내하듯이. 그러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한다고요. 여성은 내 앞길에 남장이 없으면 아무 신호 없이, 아무 신호 없이 내 앞에 없으면 이렇게 지나와서 이렇게 이 번 발이에요. 이 번 발. 어려운 발도 아니에요. 그냥 이 번 발 이렇게 그냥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이거를 하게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았어요. 그리고 하나, 둘 옆으로 가세요. 크게. 하나, 둘까지 이렇게 막고 계시다가요.
하나, 둘,
이제 셋, 넷에 어, 이걸 막았던 손을 치우세요. 시작. 셋, 넷. 이렇게 치우시라고요. 앞쪽으로 이렇게 치우세요. 자, 하나, 둘, 자, 셋, 넷은 이제 사장님은 그냥 삼각 스텝 하시면 돼. 하나, 둘 했으니까 오른발, 오른발 하시면 돼. 시작.
셋, 넷,
치우면서. 다섯, 여섯, 하나. 이렇게 하면 와요. 신기하죠? <laughs> 다시요. 신기하죠? 어, 전혀 안 맞을 것 같은 액션을 했는데도 맞죠? 이거 원리 원칙이 있어서 그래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넷,
이렇게 있어요. 그럼 하나, 둘, 하나, 둘 딱 이렇게 멋있게 폼을 잡으시고 시작.
셋, 넷,
치워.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자, 몇 번만 더 해보고 또, 아, 정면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정면에서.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둘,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하나, 막을, 셋, 넷. 자, 제자리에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시작. 크게.
하나, 둘,
여성 길을 이렇게 딱 피해주세요. 이렇게. 여성이, 그, 여성, 여성이 이렇게 지나가는 길을 확 피해. 그 다음에 셋, 넷에서는 손을 딱 접으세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근데 셋, 넷을 그냥 이렇게 소심하게 잡지 말고 이렇게 안내하듯이. 왜 이렇게, 이렇게 딱 막은 다음에 일로 지나가라고 안내하듯이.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나, 둘 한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면 여성이 이렇게 손을 쫓아가게 돼 있어요. 물론 자기가 내 앞을 비키면 또 지나가게 돼 있지만 좀 하나, 둘, 그 다음에 앞쪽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좀 앞쪽으로 안내하듯이. 예. 네, 해보세요. 안내하듯이. 하나, 둘, 자, 셋, 넷.
셋, 넷,
예, 이렇게 안내하듯이. 너 이렇게 앞으로 지나와라 하면서 안내하듯이.
셋, 넷,
넷, 다섯, 여섯. 예, 그렇게 다시요. 정면에서. 아니, 이렇게 정면, 저, 저, 정면. 시작. 셋, 넷을 조금, 조금, 조금 이제 확 치우지 마시고요. 자, 하나, 둘 했으면 셋, 넷은 서서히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천천히. 예, 천천히 여성한테 신호를. 그러니까 하나, 둘 확 치우지 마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셋, 넷까지는 앞쪽으로 뻗었다가 이렇게 다섯, 여섯 접으세요. 예. 자, 하나, 둘, 앞쪽으로 뻗었다가 다섯, 여섯 이렇게 접으세요. 예, 예. 확 치우지 마시고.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앞쪽으로. 셋, 다, 셋, 다시요. 앞쪽으로 시작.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음. 좀 발하고 손하고 좀 맞춰주세요.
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유,
셋, 넷이, 셋, 넷이 너무 빠르다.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자, 예. 이렇게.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예, 예. 지금 막 발은 뒤로 가고 손은 앞으로 가야 되니까 잘 안 되죠. 하여튼 이거 뭐 하나를, 기술 하나를 배웠다고 내게 탁 되면 좋은데, 기술 하나 이렇게 아, 아, 보면 대충 알아들을 거는 같아요. 그렇지만 요거를 플레이를 하는 거는요, 알아들은 것 갖고는 안 돼요. 이렇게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건 폼, 폼 잡는 동작이에요. 이건 완전 폼 잡는 동작이에요. 뿌리는 것만 빼놓고는 다 폼 잡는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뿌리는 거하고 여성 돌리는 거 빼놓고는 이렇게 이 번, 삼 번은 여성을 돌리는 동작이고요. 이런 거는 폼, 일 번하고 사 번은 폼 잡는 동작이에요. 폼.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폼을 딱 잡고 하셔요. 이건 뭐 폼 없으면 이건 뭐 굳이 이거 뭘, 어, 어렵게 머리 아프게 할 이유가 없어요. 하나, 둘, 그리고 폼을 잡아야 여성이 팍 가서 멋있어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 다음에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셋을 조금만, 응. 이렇게 앞으로 하도 세, 셋까지는 손을 좀 대고 계세요. 이렇게 앞쪽으로 해도 여성, 여성 손을 셋에 딱 띄우지 말고 셋까지는 이렇게 좀 앞쪽으로 가도 여성이 이렇게 손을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셋에 딱 띄지 말고 앞쪽으로 슬쩍 왔다가 넷에 띄우세요. 응, 너무 지금 셋에 띄워버리면 좀 황당해. 그러니까 셋, 셋까지는 여성이, 셋, 넷까지는 나, 여성이 쫓아오게끔 한 다음에 넷에 딱 띄우세요. 시작.
둘, 셋, 넷,
이제 텐션감이 이게 좀 있어야 돼요. 셋, 넷, 셋, 넷이 너무 텐션감이 없으면 안 돼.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했죠? 그러면 여성 손이 이제 이게 셋, 넷은 어차피 여성이 앞으로 가요. 이렇게 셋, 넷이 가, 그때까지 손을 좀, 좀 힘을, 힘 조절을 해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예, 앞쪽으로 오게끔 한 다음에 다섯, 여섯 손을 떼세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응, 다시. 응. 이게 셋, 넷이 너무 확 손 띄워버리지 마시고요. 셋, 넷까지는 손을 그래도 힘 좀, 이렇게 좀 앞쪽으로 오게끔 유도를 하시고 넷에 띄우세요. 시작.
둘, 셋, 넷, 다섯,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음. 하나, 둘, 좀 세, 유도했다가 예, 다, 예, 다섯, 여섯 띄우세요. 예. 셋에 확 띄워버리면은 조금, 예, 너무 저기, 어, 그래도 가긴 가는데 셋, 넷까지는 그래도 이렇게 조금 이렇게 긴장감을 유지하다가 완전 백 퍼센트 막는 게 아니라 한 일, 이십 퍼센트 이렇게, 이렇게 대고 있다가 넷에 이렇게 막으세요. 이해 가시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예. 예, 셋, 넷. 그리고 힘 조절이 좀 힘들죠. 이거 힘을 막을 수도 없고 안 막지도 않는데 이게 유, 이게 유지한다는 게. 근데 그거 자꾸 연구하시면 돼요. 이제 중급서부터는요, 어, 중급서부터는요, 초급까지는 딱 이거다. 그러니까 깍두기 공책 쓸 때는 딱 기역, 니은 이렇게 써라. 그렇지만 이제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들어가면 깍두기 공책 이제 아니 조금 이제 상급자 되면은 초등학교 상급자 되면 이제 깍두기 공책 안 쓰잖아요. 그럼 기역이 딱 이거다라고 할 수가 없어요. 어떤 거 김자 쓸 때, 성 김자 쓸 때 기역 이렇게 구십 도를 안 써요. 기역 이러고 쓰잖아요. 그리고 막 처음에는 이게 어, 위에 거 아래 거가 이렇게 똑같은 이렇게 기역이지만 어떤 거는 막 기역이 이렇게도 되고 어떤 것도 기역 이렇게도 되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는 이제는 중급서부터는요 다 그런 형태라서요. 딱 뭐다 딱 할 수가 없어요. 다 근데 나머지는 이제 응용, 자 본인들이 연구를 좀 하셔야 돼요. 예. 뭐 진짜 맨 처음에 학교 갔을 때 저도 생각나는 게 지읒을 이렇게 해서 배웠는데 어떤 지읒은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시읒자처럼 쓰는 지읒 막 이게 이제 그런 그런 거 그런 식으로 이제 약간 약간 같은 같은 거지만 약간 약간 모양이 변해지고 그 모양을 이게 맞다 저게 맞다가 뭐 그걸 따질 수가 없어요. 이것도 맞고 저것도 맞아요. 그때 그때마다 연구를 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도 그러니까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여보세요. 하나 이렇게 여기, 여기 이렇게 막았다가 하나 둘 했어요. 내가 이렇게 딱 폈, 이렇게 이거를 그리고 또 여성을 뭐 이렇게 여성 손을 이렇게 보내는 게 아니에요. 여, 이렇게 막고 있다가 내가 이렇게 훅 비키는 거야. 훅 비켰다가 셋, 넷은 내가 이제 뒤로 가면서 손이 이렇게 살짝 이렇게 나가요. 그럼 여성 손이 그때까지 붙어 있어야 돼요. 예. 그러니까 내 몸은 뒤로 가면서 셋, 넷 하면서 이렇게 하는데 이걸 손을 뚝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텐션감을 여기서 여성 손이 여기에서 긴장하게끔 만드는데 완전 못 움직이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 조금 긴장감이 있지만 좀 앞쪽으로 유도, 이 손을 좀 풀어요. 막았던 손을 푸는데 확 뛰는 거, 뛰는 거하고 푸는 거하고는 틀려요. 그러니까 이 손을, 예, 이 손을 확 뛰는 게 아니라 긴장감을 푸는, 그냥 긴장 이렇게 딱 막았던 손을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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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을 앞쪽으로 유도하면서 다섯 여섯에 이렇게 딱 손을 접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것도 뭐 조금 뭐 이렇게 흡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야죠. 손을 확 뛰는 것도 아니고 확 막는 것도 아니고 이게 어느 정도 이렇게 아, 세, 그러니까 하나 둘 손 긴장감을 유지한 상태에서 내 푸는 거야, 푸는 거야 이렇게. 예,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 여자 옆에 막았던 걸 푸는 거야. 셋, 넷, 그 다음에 다섯, 여섯. 예. 네, 이건 뭐 어떻게 뭐 실전에야 제가 감을 익히게 열, 말, 설명을 드리는데 뭐 말씀으로밖에 설명을 못 드리니까요. 한번 집에 이렇게 가까운 분들하고 한번 연습해 보세요. 시작. 중급서부터는 뭐 어쩔 수 없어요. 시작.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둘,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음. 예, 그렇게. 예, 셋, 넷까지는 너무 확 뛰지도 말고 막 확 막지도 말고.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음. 다섯, 여섯. 예. 예, 너무 헐거워도 안 되고 너무 저기 해도 안 되고 너무 꽉 막아도 안 되고. 참 그런 게 참, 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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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음. 자, 여성은 내 앞에 없다 그러면 어 지나가는 거예요 그냥. 이 번 발 앞으로 자루돌기 발. 자, 이렇게 음, 반달 시리즈 어, 네 가지를 해봤어요. 자, 요거를 한번 이제 또 음악 맞춰서 하는 거를 또 한번 해보, 음악 맞춰서 하는 거를 예, 또 이제 다음 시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하셨어요.